안녕하세요. 텐베거티비입니다. 금일은 구월 십사일 장 마감 시간과 장중에 있었던 특징주 그리고 내일 지켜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이제, 어, 구월 둘째 주 목요일이죠. 예. 선물옵션 동시만기를 맞아서 코스피 코스닥, 어, 상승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일 점 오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구 퍼센트, 어, 코스닥 백오십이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수급적으로 보시면은 오늘 이제 개인들이 거의 한 일조 원에 가까운 코스피 코스닥 매도세를 보였고요. 어, 기관이 코스피를 일 점 이조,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선물을 한 일조 원, 어, 가까운 매수세로, 어, 대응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좀 지수를, 어, 좀 오랜만에 반등시켜주는 흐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성전자만 지금 보더라도 일단 지금 칠만 전자는 어느 정도 지켜주는 흐름이죠. 어, 이때 강력한 장대 양봉 이후에 장중에 칠만 원을 좀 살짝 살짝 터치를 하긴 했지만, 어, 현재 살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종가 최고가로 삼 퍼센트대, 예, 상승으로 이제 단기 그 하락을, 어, 멈추고, 어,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에 도전을 하는, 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좀 살펴보면은 이제는 초전도체 얘기가 좀 나왔어요. 어, 서남이 오늘 상한가를 쳤는데, 이제 꿈의 기술이라, 꿈의 그 하이퍼튜브, 어, 이제 국토부에서 시월달, 어, 얘기가 좀 나오면서 초전도 선제 공급 중 국책과제로 진행을 한다. 어, 얘기가 좀 나오면서, 어, 서남을 필두로, 어, 여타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어, 신성델타테크, 어, 어, 사만 구천 원, 오만 원은 지켜주지는 못했어요. 오만 원은 지켜주지는 못했는데, 어, 일단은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또 이제 팔 퍼센트대, 그리고 덕성, 그리고 원익 피앤이, 그리고 모비스, 이런 종목들이 일단은 바닥에서, 일단은 초전도체가 굉장히 급등락이 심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사실 이렇게까지 급등락이 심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좀 빡셌던 테마 중에 하나예요. 유독. 예. 상승할 때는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다섯 배를 그냥 다이렉트로 가고, 어, 이날 그냥 죽이고 죽이고 올리고 올리고 죽이고, 예, 이런 식으로 좀 빡세게, 예, 움직였던 테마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오늘도 좀 이슈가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어, 그 소폭, 어, 움직이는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제 미국의 정책적 이제 논의가, 어, 있다는 얘기가 좀 들리면서 일단은 이노뎁이 가장 좀 세게 움직였고요. 바닥권에서 어, 이노뎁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뭐 엔피, 그 다음에 선익시스템, 그 다음에 뭐 덱스터, 그 다음에 디어유. 근데 이제 그 덱스터나 이런 애들이 참 이게 메타버스가 한참 이제 오천 원에서 얘도 텐배거를 찍고, 어, 빠지는데 그냥 제자리에 오는데 이제 일 년 반, 오르는데 일 년, 내리는데 일 년 반. 네, 이러한 흐름들을 좀 보이는 게 참 이제 핫했던 테마가 이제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예, 초전도체는 이제 뭐 한 달 한 달, 음, 걸렸다면은 얘네 같은 경우는 좀 장기간 움직이긴 했는데 굉장히 좀 핫했던 종목이긴 하죠. 뭐 엔피도 그랬고, 그죠? 어, 자이언트 스텝도, 어, 상장하고 마찬가지고요. 예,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빠르게, 예, 장, 뭐, 특징주들을 좀 살펴봤고요. 어, 내일 관심 있게 지켜볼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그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고정 댓글에 이제 무료 정보방, 어, 링크를 좀 달아 놓을 거니까 이, 클릭하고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어, 입장만 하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첫 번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자람테크놀로지예요. 자람인데 이게 상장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어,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오늘 이제 사실 윗꼬리가, 어, 사만 원을 지켜주거나 아니면은 뭐 삼만 구천 원 정도까지만 갖다 놨어도 아주 베스트인데, 사실 오늘 밑꼬리가 조금 깁니다. 이게 저희가 장중에 뽑아놓기 때문에 조금, 어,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어, 바닥권은 지켜주는 흐름이고요. 삼만 원 요 라인에서는 이제 지켜주는 흐름이고, 이제 사만 원을 이제 넘길까 말까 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 이때는 이제 상장을 하고 급등락이 심할, 어, 시점이고, 그 이후에 조정을 보이다가 이제 박스권 횡보 장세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요렇게 박스권, 어, 상단, 하단 요렇게 좀 보시면 되세요. 여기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 의미 있는 거래는 터졌어요. 평소에 뭐 이만 주, 삼만 주 터지던 놈이 오늘 구십삼만 주까지, 예, 거의, 어, 팔백 퍼센트가 터진 흐름이고, 유통 주식수도 백육십만 주밖에 안 돼요. 예, 그 중에 오늘, 오늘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어, 회전이 돌면서 사만 원을 한번 좀 확인을 했다. 예, 물량 체크를 하고 요때 있었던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시킨다고 봐야죠.
그리고 어, 수급적으로 좀 보시면은 사실 상장한 이후에 크게 이슈가 되는 그 수급은 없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이 예, 꾸준히 좀 이렇게 이만 주, 삼만 주, 사만 주 이렇게 좀 들어오고, 개인들이 좀 최근에 좀 터는 게, 아, 손바뀜은 일어나고 있는 흐름으로 좀 보여집니다. 음, 손바뀜은 좀 이루어진 걸로 보여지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내일이 중요해요. 내일이 중요한데, 내일이 요 오늘에 있었던 이 윗꼬리에서 주가가 형성돼서 놀아야 돼요. 이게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사실 뭐 거래량이 적거나 많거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밑으로 빠지게 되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데. 하지만 내일 아마 이 윗꼬리에서, 어, 움직이는 흐름이 좀 나온다고 한다면 사만 원 돌파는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종가상에 사만 원도 돌파해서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만 잡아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위로는 매물대가 없어요. 매물대가 없어서 오만 오천 원대까지는 일 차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중요한데, 내일이 이 윗꼬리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면서, 어, 거래량이 저는 조금 더 터져야 돼요. 아무래도 이때 있었던 매물들 소화시키려면은, 그죠? 그런 흐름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내일 만약에 좀 빠질 거다, 음봉이 날 거다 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거래가 없어야 되고요. 조금 오늘보다는. 네. 그죠? 그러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씨유박스. 얘도 사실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고, 얘가 아마 공모가가 제가 알기로 만 오천 원인가 그래요. 아직 공모가 이하에 있습니다. 어, 공모가 이하에 있고, 얘를 이제 에이아이랑 좀 엮여서 최근에 좀 거래량이 좀 실렸는데, 이때 보시면은 바닥은 일단은 만 원에서 잡았어요. 어, 바닥은 만 원에서 잡았고, 요때 있었던 매물 테스트를 요 며칠간, 오 일간 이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들도 이렇게 많이 좀 터졌어요. 예, 얘도 유통 주식수가 오백, 야, 육백오십만 주 정도 되는데, 이날 오백만 주, 이날 이백만 주, 오늘도 백만 주 이렇게 하면서 바닥권에서 이제 손바뀜 현상은 충분히 일어나고 있고요.
예, 수급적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개인, 아니, 기관들의 물량, 예, 상장한 다음에는 기관들의 물량을 다 소화를 시켜야 되죠. 예, 사모펀드가 됐건 투신이 됐건 이 물량들을 지금 잘 개인들이 소화를 하고 있어요. 외국인들도 크게 뭐 매도세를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어, 그런 흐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라인 만 천 원 라인을 일 차적으로 짧게 보셨을 때, 어, 이탈하지 않으면은 제가 봤을 때 만 삼천 원 돌파 흐름에서 좀 파이팅 있게 좀 시세가 분출될 수 있어요. 어, 충분히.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 만 삼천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어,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만 천 원은 이탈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건 상관없어요. 어, 내일 조정을 보이더라도. 시간 외로는 크게, 예, 뭐 의미 없는 가격대긴 하지만, 예, 움직이고 있고, 만 삼천 원과 요 만 천 원 사이에서 움직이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때처럼 많이 시-, 기간이 길어지면 안 되고요. 어, 지금 이평선들이 지금 밀집해서, 어, 미-, 그러니까 올라오고 있죠. 우상향으로. 밀집이 아니라 올라오는데 추세를 깨지 않고, 예, 충분히 이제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유지시켜 주면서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그림으로, 어, 저는 만 팔천 원까지도 열어두고 대응을 해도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어, 씨유박스 설명을 드렸고요. 예, 세 번째도 센서뷰. 얘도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가 바닥 잡는 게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예. 얘 같은 경우도 아마 공모가가 사천오백 원인가 어, 했는데 어쨌든 만 삼천 원 장중에 고점 찍고 첫날, 예, 공모가 이하도 이탈을 했다가 요때 삼천만 주 이상 거래가, 삼천삼백만 주 거래가 터지면서 유통주식수가 천오백만 주, 천육백만 주인데 손바뀜이 일어났다. 예, 바닥에서는 손바뀜이 일어난 것만 보시면 돼요. 바닥? 어, 어렵지 않아요. 손바뀜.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이제 유통주식수 대비해서 저는 봐요. 예, 무조건 다 받는 건 아니지만 이제 회전율, 회전율을 봅니다. 예, 회전율도 보고, 그다음에 수급도 보고요. 수급도 같이 보고 그런 움직임에서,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는 요 자리를 깨지 않고 잘 가고 있죠. 어, 잘 가고 있고 이평선 우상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오늘 거래 없는 음봉으로 잘, 어, 쉬어가는 흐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제는 요때는 매물이 아닙니다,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하면서 어, 세 번째 종목 센서뷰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매일 관심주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